지금 IMF 때 1998년 때 1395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IMF 때보다 지금이요 연평균 환율이 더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불안한 환율 1461원 돌파. 지금 금과 미국 주식 사도 되나요? 이렇게 지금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한 해답을 마지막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오늘은 짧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이요. 지금 보면은요, 11월 7일 날 1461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야, 진짜 이거는 4월 8일 날 1479원이었는데 여기에 거의 뭐 근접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좀만 더 올라간다고 하면 이제 미국의 뭐 셧다운이나 아니면 AI 버블 문제가 좀 더 커지고 그 다음에 미국의 증시가 흔들린다고 하면은요, 환율은요 1,500원, 1,600원 그냥 돌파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가 트리거가 되냐 이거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내려오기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때 지금 1352원 내려왔을 때 이때가 진짜 여러분들의 기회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는 이제는 1300원 밑으로 가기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한 번씩 잘 보시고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금과 미중 주식으로 그리고 ETF로 대비하는 거는 요즘 시대에 지금 고환율로 들어가는 시대에 여러분들의 뭐 노아의 방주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의 최소한의 이런 안전 뭐 발판이다, 안전 벨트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1년 그냥 수익률 가져왔는데 S&P 500이요 12% 올랐고요. 나스닥 100이 19%, 그 다음에 금이거든요. 금 ETF가 48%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지금 3.7% 올랐고요. 코스피도 57% 올랐는데 뭐 코스피는 워낙 그 전까지 너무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좋지 않아서 이렇게 올랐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뭐 코스피에 여러분들에게 뭐 적극적으로 투자하셔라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분산 차원에서 투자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소액으로는 코스피를 갖고 가도 되는데 굳이 뭐 코스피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는 거는 비추입니다. 왜냐, 환율도 있고 그 다음에 나스닥 100이나 S&P 500도 잘 오르고 그 다음에 요즘 금도 잘 오르는데 굳이 이 환율 리스크랑 그 다음에 국장 리스크를 껴가면서 코스피에 많은 금액을 넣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코스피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얘기를 해드리자면 코스피가 좀 오른 게 역시나 지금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해서 오른 지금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를 멱살 잡고 올린 게 이 AI 이 버블에 올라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잖아요. 물론 앞으로 저는 AI 버블이 뭐 1년 이상 지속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게 진짜 과연 우리가 막 많은 비중을 들어갈 지금 상황인지 그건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좀 위험 신호가 이렇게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스님이 뭐 증권사를 가서 계좌를 만들었다 해서 사진도 보셨잖아요. 스님이 뭐 계좌 만들어가는 사진 그런 거 여러분들 보셨을 텐데, 그런 거 봤을 때는 아, 이게 어느 정도는 고점이겠구나 이렇게 하고요. 어디 증권사였죠? 어디 증권사에서는 뭐 코스피가 7,500을 간다. 이거는 저는 좀 너무 갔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저는 4,500 정도는 충분히 유동성으로 갈 수 있다고 보는데 7,500은 지금 코스피가 그 정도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7,500까지 가면은 사람들이 이제 지금 미쳐 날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 순이 엄마, 미용실 가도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알고, 뭐 두산 에너빌리티 알고, 다 이렇게 동네 아줌마까지 그렇게 알게 된다고 하면 그때는 진짜 고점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봤을 때는 그 정도 고점은 아니지만 7,500 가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코스피 상태로도 그간 너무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조정을 또 지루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요. 그런데 환율은 있잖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우리 3,500억 달러 투자를 하는데 매년 200억 달러씩 지금 뭐 미국에 돈을 줘라, 뭐 미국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금 해외 투자자가 늘어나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환율은 앞으로도 뭐 코스피랑 뭐 별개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코스피도 환율 따라서 같이 환율도 오르고 코스피도 오르는 장세가 될 것 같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저는 환율은 앞으로 이제 꾸준히 더 1,500원, 1,600원, 장기로 갔을 때 2,000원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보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미국 주식 하는 게 절대 마이너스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환전을 해서 투자하는 것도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이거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연평균 원달러 환율 추이를 가져왔어요. 지금 IMF 때 1998년 때 1,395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IMF 때보다 지금이요 연평균 환율이 더 높습니다. 지금 1,415원으로 추정되는데 뭐 여기에는 1,413원, 그러니까 IMF 때보다 지금 더 높은 평균 환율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이 이제는 진짜 경제 대공황인가 이렇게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뭐 2007년에는 929원 뭐 이렇게 됐었고요. 그다음에 2016년에는 이때까지만 해도 1,100원대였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2016년부터 이렇게 보시면 1,161원, 그다음에 1,131원, 1,100원대. 그래서 여기 지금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다음에 10년 중 최저 수준, 2018년 때 이렇게 최저 수준으로 찍고, 그다음에 1,167원. 미중 무역 분쟁이 1차로 벌어졌잖아요. 트럼프 1기 때. 그때도 뭐 1,100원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충격 이후 이제는 일시적으로 이제 급등을 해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1146원, 그래서 경기 회복으로 다시 또 하락을 했다. 근데 이때까지도 1100원대로 잘 유지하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 22년부터 1294원, 그다음에 23년부터 1308원, 그다음에 24년부터 1367원. 이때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M2 통화량이 늘어났죠. 이때 뭐 통화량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부동산 펌핑이 일어나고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 인상 영향으로 뭐 급등을 했다고 하는데 고환율도 유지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경제가 점점 더 취약해지고 있었죠. 그리고 버블이 끼고 특히나 부동산 이쪽으로 버블이 엄청나게 끼어버리니까 점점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고 지금 25년에는 뭐 1,415원 정도 10년 내 최고치를 기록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해석하자면 지금 쭉 아까 2016년부터 25년까지 전체 평균 기준선을 10년간 내보면요 1227원 정도의 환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22년 이후 모든 해가 이 기준선을 상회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고환율 지금 시대에 진입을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서 21년까지는 저환율 안정기로 원화 강세 구간이었는데 이제는 2022년에서 25년까지는 이제는 고환율 급등기다. 그래서 달러 강세와 원화 약세, 특히나 달러도 약세인데요. 원화는 더 약세입니다. 그러니까 원화가 뭐 더 휴지 조각이 된다, 뭐 쓰레기가 된다 이런 극단적인 표현을 쓰긴 하지만 그만큼 이렇게 계속 원화 가치가 달러보다 훨씬 빨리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걸 과장스럽게 이렇게 얘기한 거고, 중요한 거는 2025년은 2018년 대비 약 29%가 환율이 상승했습니다. 이 돈의 가치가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수입 물가와 생활비 부담이 그만큼 커지겠죠. 우리나라는 자체적으로 뭐 이렇게 식량이나 이런 에너지를 해결할 수 없는 나라잖아요. 거의 뭐 90% 가까이, 뭐 작게는 뭐 70에서 80%라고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걸 식량과 에너지를 다 수입을 하는데 그게 뭘로 결제돼요? 달러로 결제되는데 달러 대비해서 원화가 29% 떨어졌다고 하면은요, 여러분들의 물가, 저의 물가죠. 그 다음에 생활비 부담도 당연히 늘어났을 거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25년 뭐 18년에서 25년까지 여러분들 월급이 거의 30% 가까이 올랐을까요? 안 올랐겠죠. 저는 그렇게 올랐으면 진짜 엄청나게 오른 건데, 만약에 300만 원 받는 사람이 이제는 한 400이 넘어가겠죠. 400 가까이 되겠죠. 그렇게까지 임금 인상이 되진 않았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참 무섭습니다. 물가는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뭐 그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지금 제 댓글 달아주신 분 그거 좀 해석해 보려고 했는데, 물가에 지금 미국조차도 물가에 있잖아요. 30% 정도는 부동산 비율이 들어가는데 우리나라는 부동산이 그렇게 지금 여기 이 시기에 폭등을 하고 돈을 풀면서 폭등을 하고 환율도 폭등하면서 물가가 올랐는데 여기에 부동산을 반영을 안 하니까, 그리고 우리나라가 뭐 중국을 뭐 통계 조작한다 뭐 이렇게 욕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충분히 물가 이거 지수에서 제대로 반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조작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마사지라고 그냥 좀 해두죠. 그래서 통계 마사지가 들어간다, 우리나라도. 그리고 부동산 이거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물가 지수에 전혀 이제 물가가 반영이 안 된다. 그래서 출산율 보면은 진짜 우리나라 여기 이 이후에 막 부동산이 폭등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막 유튜버들들 부동산 폭등이들도 엄청나게 미쳐 날뛰면서 막 엄청 좋아했잖아요. 부동산 폭등해서 내 말이 맞지 않았느냐 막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고, 폭락이들이랑 또 싸우고 그렇게 하면서 시끄럽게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부동산이 폭등을 하면서 물가는 엄청나게 올랐는데 결국에 여기 우리나라에 찍히는 뭐 CPI, 우리나라 국내 CPI에서는 물가에 그게 부동산 가격이 반영이 안 된다. 그러니까 물가 많이 안 올랐네. 그래서 금리 인상 안 해도 돼. 금리 그냥 동결, 인하해야 돼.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고요. 그 다음에는 출산율이죠. 출산율이 거의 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0.6. 이거는 진짜 사상 초유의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출산율이잖아요. 이게 거의 전시 상태의 출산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시예요, 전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여러분들이 버는 소득들도 이제는 진짜 전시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살기가 팍팍하다는 얘기죠. 내가 서울, 경기도 이렇게 살아서 영끌을 해서 자가를 보유했지만 그걸 갚고 그다음에 돈을 벌어서 애들 키우고 살림하고 살려고 하면 야, 진짜 이게 팍팍해서 못 삽니다. 진짜 그러면서 좀 삶이 너무 힘들어졌다. 그래서 부동산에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게 맞는지, 그래서 자영업자들도 다 죽어나고 그렇게 되고 있는데, 부동산 폭등이들은 뭐 자기 말이 맞았다, 부동산은 계속 오르는 거다, 이 바보들아 막 이렇게 하면서 우리들을 막 바보 취급하고 폭락이들은 나쁜 놈들이다 막 이렇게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부동산이 우리나라의 뭐 미래와 그다음에 뭐 부동산으로 우리가 수출을 해서 뭐 하이닉스나 아니면 삼성전자나 현대차처럼 뭐 반도체나 자동차를 수출해서 외화를 벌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부동산을 우리가 뭐 미국한테 팔겠어요? 캐나다한테? 물론 외국인들이 사긴 사죠. 근데 중국인들이 많이 사고 있죠. 그래서 참 중요한 거는 부동산은 수출을 못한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치가 떨어지면 더욱더 이제 부동산은 더 안 사게 되거든요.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부동산에 그런 많은 돈이 묶여 있으니까 새로운 신사업, 우리가 뭐 AI 뭐 스타트업을 키워야 된다. 그런데 돈이 안 돌고 계속 거기에 묶여 있으니까 점점 우리나라의 부는 점점 이제 가장 효율적이지 못한 곳에 들어가기 때문에 점점 더 이제 경제나 이런 게 안 좋아지겠죠. 경쟁력도 약화되고. 그래서 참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근데 중국은 지금 위안화 있잖아요. 이 위안화가 우리나라에 비해서 5년 지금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22% 올랐습니다. 이 위안화가 원화보다 이제는 22%나 가치가 더 있어졌다는 얘기죠. 원래 우리가 위안화 이렇게 했을 때 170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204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올랐을지 190이었거든요. 제가 뭐 중국 주식도 투자를 하니까 위안화 좀 보는데 190 아래였었는데 이제는 200이 넘어갔네요. 참 이거 이렇게 오르면은, 위안화가 오르면은 뭐가 안 좋냐면은요, 결국에 우리나라 물가가 오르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 쿠팡이나 다이소 가서 여러 이런 공산품들 사잖아요. 여러분들 뭐 Made in China 막 욕하면서 중국차 왜 타냐 막 이렇게 욕하면서 댓글 다는데 그 키보드는 Made in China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뭐 아이폰으로 막 이렇게 중국차 왜 타냐, 중국 전기차 뭐 사라, 중국산 사는 게 아니다 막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그 아이폰이 중국에서 나와요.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이런 다이소에서 파는 값싼 그냥 공산품들이나 아니면 쿠팡에서도 여러분들 뭐 다라이나 뭐 이런 거 그냥 값싼 거 많이 사잖아요. 쓰레기통이나 이런 게 죄다 중국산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위안화가 이렇게 오른다고 하면요, 결국엔 대부분 태가리에서 중국에서 떼와서 쿠팡이나 다이소에서 파는데 위안화가 오르면 결국 거기에서 떼오는 금액이 올라가겠죠. 그럼 물가 상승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점점 더 여러분들 삶이 팍팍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같은 예전에 300만 원이랑 지금 300만 원이랑 같은 300만 원을 벌어도 이 지금 이렇게 환율 원화 가치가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더더욱 여러분들은 가난해졌다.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가난해진다. 내가 이 물가 상승률과 그 다음에 원화 가치 하락을 방어를 못해요. 임금 상승률이 뭐 매년 10%씩 오르는 거 아니잖아요. 뭐 2. 몇 프로, 뭐 1.3% 막 이렇게 오르는데 그걸로 방어가 될까? 그래서 저는 조금 걱정이 좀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환율이 뭐 그렇게 고환율로 가도 그래도 계속 환전을 하든 아니면은 국내 상장 해외 주식 ETF를 투자하든 계속 지금 불어나는 순대외 자산이 계속 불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외 투자가 고환율이든 뭐든 똑똑한 개미들은 계속 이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2000년부터 2025년까지 25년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순대외 자산이 GDP 해서 이렇게 마이너스였는데 이제는 플러스 가고 이제 58, 55.7 뭐 이렇게까지 올라왔다. 그래서 1조 304억 야, 이렇게까지 순대외 자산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해외 투자를 그만큼 개미들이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점점 더 이제 해외로 계속 자산이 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국내에서는 이제 점점 더 달러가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미국 주식 뭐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지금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는요 여러분들 이 해외 자산이 많이 나가고 그다음에 환율이 진짜 2,000원 뭐 3,000원 까지 뛴다고 하면은요 아마 이제 환전을 하는 거 아니면은 미국 주식 직투를 하는 것도 아마도 막힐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쿼터제로 뭐 분기당 1만 불만 가능하다, 아니면 뭐 1년에 2만 불만 1인당 투자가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도 국내 외화가 이렇게 부족하다고 하면 그렇게까지 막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잘 생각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회 줄 때 여러분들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상장지수 펀드 ETF 있잖아요. ETF 시장도 엄청나게 늘어났죠. 지금 보면 20년도에 한 50조 정도 됐던 시장이요. 지금 보면 25년도에 270조가 넘었다고 합니다. 10월 말 기준으로 270조가 넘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기여를 한 게 물론 국내 주식형 ETF도 있지만 해외 주식형 ETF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상장 지금 여기 보면 20년도에 15조 원이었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ETF, 그러니까 나스닥 100이나 S&P 500이나 항생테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지금 20년에 15조 원이었는데요. 지금 보면요 77조 원까지 엄청나게 늘어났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35% 내외다. 그래서 전체 국내 ETF 성장 속도보다 더욱 가파르게 계속 해외 지금 자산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근데 아마도 국내 상장 해외 ETF 투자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직투보다는 막지 않을 것 같은데 많이 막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 왜 그렇게 생각하냐? 존 버나드 이렇게 물어보시면은요. 결론은 뭐 이거는 원화로 뭐 환 노출이 됐긴 했지만 원화로 투자하는 거잖아요. 일단은 원화로 투자를 하고 원화로 책정을 받고 결국에는 나중에 내가 이걸 팔더라도 원화로 받게 되잖아요. 물론 뭐 환 노출이 되고 달러 이게 반영되는 거니까 해외 투자가 맞다 이렇게 하지만 뭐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뭐 미국 주식 좀 요즘 뭐 AI 거품론이랑 그다음에 소비 절벽 셧다운, 지금 셧다운도 저는 따로 영상을 달아드리려고 하는데요. 계속 트럼프 정부가 오래 끌고 갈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이 셧다운으로 또 다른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트럼프 정부가 벌일 수도 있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미국 정부 폐쇄 셧다운이 확대되면서 지금 오늘 보니까요, FAA가 공식적으로 40개 공항에 하루에 700편의 항공편을 감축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항공편도 감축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은 의외로 계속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상태는 미국 경제나 이런 상태는 셧다운 때문에 좋지 않은 상황인데도 지금 주식은 잘 가고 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지금 보면은요 또 잘 가고 있어요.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 미국 자체가 이제 불안하니까 소비 절벽, AI 거품론, 셧다운 이런 것 때문에 달러 인덱스, 달러에 대한 수요는 위험이 있을 때 더 많이 몰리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리먼 브라더스 때 2008년에 미국이 터졌잖아요. 그때도 여러분들 보시면 달러 환율이 오히려 미국이 망했는데도 치솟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위기가 올 때마다 뭐 미국 주식이 빠질 수는 있겠지만 이 달러 환율은 오히려 더 올라버린다. 오히려 안전자산인 달러에 대해 더 많은 수요가 몰리기 때문에. 그리고 달러 환율, 달러 인덱스를 가져왔는데 이 추세에도 제가 이렇게 조금 허접하게 이런 라인을 그었지만 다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이쪽 하단에 맞아서 다시 올라가고 있다. 여기서 빠지면은 장기 하락으로 갈 수 있겠지만 이 정확하게 이쪽 하단을 맞추면서 다시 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이제 100 넘어가고 뭐 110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환율은 뭐 1,500원, 1,600원 넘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위험성이 있다. 물론 뭐 샘 알트먼 이 사람이 물론 AI 분야에서는 전문가일지 모르지만 이 경제 분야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제대로 아는지 얘가 제대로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이제 이 규모를 키워야 된다. 이 오픈 AI가 여기서 진짜 엔비디아랑 합작을 해서 전 세계를 다 먹으려고 지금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는 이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봤잖아요. 그래서 오픈 AI는 뭐 비영리 단체로 해야 된다. 그때 샘 알트먼이랑 같이 이렇게 일했을 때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뭐 샘 알트먼이 눈이 돌아갔죠. 지금 뭐 오픈 AI가 이렇게 장사가 잘 되고 막 이렇게 크는데 자기가 이제는 전 세계에 이제 경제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계속 키우자. 그 다음에 트럼프 정부한테도 계속 요구하는 거죠. 보조금까지 달라. 그래서 우리가 뭐 중국 전기차나 아니면 중국 산업이 보조금으로 큰다 이렇게 계속 욕했죠. 근데 지금 트럼프 정부나 아니면 샘 알트먼이 하는 생각도 보세요. 정부 보조금을 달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봤을 때 진짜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 인프라나 이 전력 투자 이런 거는 결국에 이 납세자들의 자금과 그 다음에 국가 기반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이런 보조금이 필요합니다. 이런 기반 산업에는. 그래서 그걸 달라고 지금 샘 알트먼 이렇게 했는데 이게 버블이 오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다들 의심을 하니까 아니다 또 말 바꾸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뭐 샘 알트먼의 해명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시장에서는 이걸 계속 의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샘 알트먼인 정부한테 아예 그냥 보증을 서라. 우리가 망하더라도 정부가 다 책임진다. 정부가 돈을 다 준다. 이게 보증을 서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또 이제 그게 좀 논란이 되니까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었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내부 문서로 봤을 때는 뭐 모순이 드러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세 공제 확대 요청을 했었고 오픈 AI가 그리고 데이터 센터, 변압기, 철강 등의 지금 전력 인프라에도 보증과 세제 혜택을 달라고 요구를 했었다. 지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를 미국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미국이 너무 자본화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국가 기반 산업에서 과연 이 민간 자본으로 이걸 하기가 어렵거든요. 국가 자본으로 해야 되는데 과연 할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중국 욕할 게 아니라니까요. 중국도 똑같이 하고 있고 미국도 똑같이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런 정치 논리로만 이걸 보면은 이 세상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CAPEX 투자를 엄청나게 하고 있죠. 22년 이후부터 4배가 가까이 상승을 해서 증가를 해서 R&D 성장을 지금 앞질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뭐 R&D 성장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차트를 봤었는데 이 파는 거 있잖아요. 얘가 개발을 하고 파는 이런 비중을 이 CAPEX, capital 투자가 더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뭔가 이것도 이 괴리가 생기는 거죠. 버블이 생기는 거 아닌가. AI 인프라랑 데이터 센터에 대한 너무 많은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기 때문에 이걸 나중에 다 회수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계속 되고 있다. 그래서 미국 주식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계속 불안하시겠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지금 버블이라고 하는데 지금 뭐 몇 년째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소정의 금액은 투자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게 불안하시면 저는 뭐 금으로 헤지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죠. 왜냐, 달러 패권이 또 붕괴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잖아요. 달러 신뢰가 지금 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금 가격이 지금 폭등을 하고 있고, 화폐 가치 달러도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거의 10% 가까이 빠졌다고 하고 있거든요, 올해만. 그래서 달러 인덱스도 그렇게 빠지고 있고요. 그래서 달러 가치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보면은요, 탈달러화와 그다음에 금본위를 해서 인민폐, 그러니까 위안화 결제를 계속 늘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조금 달러의 위협이 되고 있다. 그리고 미국발 패권 붕괴 요인도 있죠. 그래서 이런 내용도 제가 자세하게 또 해드릴 수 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잘 못 해드리는데, 정부의 셧다운과 그다음에 채권 위기가 있고 계속 부채가 늘어나잖아요. 지금 뭐 미국 정부는 계속 부채가 늘어나고 있고, 트럼프의 이 관세 변덕 이것 때문에 지금 달러도 가치가 하락하고 있고 신뢰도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 글로벌 신뢰가 하락하면서 미국채 시장도 점점 회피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브릭스의 이 회원국들의 이탈, 그러니까 브릭스가 이탈하고 있죠. 회원국의 68%가 무역에서 달러 결제를 포기하면서 점점 이제 위안화 결제로 점점 늘어나려고 하고 있다. 이런 지금 변화가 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는 금이 이제 계속 작용을 하고 있죠. 중국은 18개월 연속으로 금 매입을 하면서 금의 이런 시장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도 지금 위안화 결제를 늘려가고 있고, 그다음에 상하이에서 금 구매를 하고, 그다음에 홍콩에 예치를 하고, 그래서 금 연동해서 위안화 이제 또 추진해서 위안화 지금 계속 이거 결제를 점점 늘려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점점 야금야금 이 달러 결제의 이런 비중을 줄여가고 있다. 근데 이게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렇다고 뭐 달러가 막 계속 뭐 50%, 그러니까 달러가 지금 뭐 90% 이상 결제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80%로만 떨어져도 달러한테는 진짜 악영향이 미치는 겁니다. 왜냐, 그만큼 비중으로 부채를 늘려놨기 때문에 그걸 갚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보면, 그리고 금 보유량도 전 세계 27만 톤인데요. 매장량은 6만 톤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20년 내에 고갈이 전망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뭐 공급의 한계가 지금 계속 뭐라고 하죠? 지금 오고 있다. 그래서 가치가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중국은 지금 상하이를 금융 그다음에 교육의 허브로 육성을 해서 금 기반의 이제 신뢰 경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지금 이제는 금 강세가 중간 단계라고 하고 있고요. 레이달리오도 지금 최소 포트폴리오의 15% 정도는 금에 배분해라. 그다음에 제프리 건들락도 한 20% 가까이는 금을 들고 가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위안화가 인민폐, 위안화가 달러를 여러분들 대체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대체는 아닙니다. 그냥 후보가 정해지지 않고 기축통화의 과도기 때 결국 금이 그 과도기를 담당하는 전 세계의 화폐가 되지 않을까, 자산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의 가치가 그만큼 올라간다. 그래서 금 투자 방법을 매번 물어보시는데 제 거 영상도 예전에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제가 그게 재생 목록에 제가 다시 또 이렇게 올려놔야겠습니다. 그래서 금투자 방법 잠깐만 소개해드리자면 해외 상장 ETF, GLDM 금현물이고요. 그다음 SLV 은현물 여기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국내 상장은 타이거 에이스의 KRX 금현물 ETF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국내 증권 계좌에서 KRX 금 현물 시장 이 계좌를 개설해서 여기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냥 여러분들 존 버나드가 요즘 꽂힌 골드바랑 실버바 현물을 그냥 사시는 겁니다. 저는 쿠팡에서 매수를 하는데 뭐 쿠팡이 뭐 비싸니 뭐니 해서 뭐 자기가 금은방을 가서 뭘 사긴 그 시간에 저는 그냥 차라리 그냥 쿠팡에서 사서 우체국 뭐 안심 택배로 받든 택배로 받아서 그냥 빨리 보유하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금은방 가서 실갱이 하고 거기서 그렇게 싸게 파나요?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런 거 고민할 때 그냥 빨리 사고 존 버나드 유튜브 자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실버바 이렇게 매수를 하는 방법이 있다. 뭐 세금은 어떻게 되냐, 그거는 제가 영상 올려놨으니까 다른 거 영상 한번 보시고요. 설명하는 영상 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내가 실물을 매수하고 싶다, 골드바랑 실버바 실물을 매수하고 싶으면은요, 제 거 영상 더보기란에 쿠팡 링크 있거든요. 그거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지금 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기 있거든요. 여기 지금 이렇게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여기 옆에 뜹니다. 그래서 뭐 아무거나 보시고 싶은 거 클릭하셔서 보시고 안 사셔도 돼요. 클릭만 해주시면 저한테 그래도 저한테 영상 제작에 그래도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멤버십 영상으로는 제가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조금 할 수 없는 이런 내용들도 그냥 한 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비하인드 내용이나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썰이나 뭐 이런 것도 한 번씩 올리려고 생각 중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또 이제 내일 재밌는 내용 있으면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까지 좋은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